금요일은 얼음공주 타임이죠. 박은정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상 제일 바쁜 국회 법사위 국회의원 박은정입니다.
아,
아.
네,
아,
아 너무
반갑습니다.
법사위 너무 힘들어요.
바쁩니다.
네.
법사위 바빠 힘들어.
네.
그리고 진짜 그 온 데서의 그 법사위에 대한 막 너무 많은 말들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고립되어가지고 <laughs> 법사위원들 진짜 힘드니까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맞아. 네. 진짜 맞아.
네.
네.
네, 고생 고생대로 하고 뭐 하나만 또 잘못하면은 워낙 주목을 많이 받으니까 그걸로 또 엄청나게 공격을 받아요.
음. 음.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럼 누가 그걸 하려고 하겠어.
안 하죠.
맞아요.
음.
응원해줘야 돼
응원해야 됩니다.
맞아요.
진짜.
응원해야죠.
예.
거 거기에 또 국힘 의원들까지 상대를 해야
예, 응원해야 됩니다.
음음.
되니까 일도 일인데.
네.
아, 그 쉽지 않을 겁니다.
네.
네.
나경원 의원만 좀 나갔으면 좋겠어요.
좀 나갔으면.
아, 네. 어, 그 나경원 의원은 그 조배숙 의원보다 훨씬 나이도 어린데 이게 막 툭툭 치면서 뭐
네.
그러니까요.
지시를 하더라고.
예.
사실 나경원 의원이 지금까지 빛을 못 본 이유가 그런 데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방금 딱 말씀하셨던 것처럼 선배고
아,
음.
동료들한테 뭐 이렇게 툭툭 치고 그런 뭔가 내가 위에 있다는 일종의 무의식 중에 선민의식.
음.
아, 그런,
예.
그런다고 또 꼬집어서 너 왜 나한테 툭툭 쳐 이런 말 하기는 좀 짜지는 그런 이런 행동으로 쭉 살아왔기 때문에
아, 애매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밉상.
아, 아, 덕을 못 쌓는
음.
네, 맞습니다.
예.
스타일인가 보군요. 어.
제가 보니까 느, 제 느낌은 조배숙 의원은 별로 생각 없이 있다가 툭툭 치니까 왜 그래요?
음.
아 정말 아유 저 <laughs> 어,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 본인이 딴 생각하고 그냥 툭 치니까 바로 하더라고. 근데 지금 뭘로 화를 내야 되는지 몰라. 툭 치니까 왜 그래요? 왜 왜?
아 정말 위원장님 아.
어, 맞아. 잘 봤네. 아, 잘 봤네. 그거 재밌더라고.
예리하네.
예.
어.
박은정 의원님이 활짝 웃으셨어요.
아, 웃었어요?
예.
와!
그
얼음공주가 웃을 정도면
아.
<laughs> 너무 재밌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제대로 본 거야.
너무 위로돼요.
어.
예.
제대로 본 거야.
제대로 본 거야.
예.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자, 그리고 정의귀현 김규현 변호사 함께합니다. 박수로 맞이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규현입니다.
네.
오늘은 좀 욕 안 먹고 칭찬만 듣고 가는 걸 목표로.
아, 네. 아, 욕을 좀 먹었었나요?
제가 검사라는 걸 이제 좀 잊으실 때도 되지 않았을까.
아, 검사. 네, 검사는 끝까지 갑니다.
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몸풀기로 검사 이야기 잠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국회에 나와서 국회의원에게 검찰 개혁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어, 법을 만들면 너네 책임져야 될 거라고 현직 검사가 그렇게 얘기하는 건 살면서 처음 봤거든요.
어.
바로 안미현 현직 검사.
아, 기억납니다.
와, 세상 정의로운 척 다 했던 분이거든요. 일단 그때 그 장면 짧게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보안수사권이 전면 박탈돼가지고 부작용이 크게 일어나면 빠르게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셔야 될 분들은 무리하게 입법을 하신 분들이 되거든요.
음.
입법자 여러분이 책임지라고요? 그게 어디서 나오는 자세입니까? 그게 지금 국감에 나온 공직자의 자세입니까?
그럼 이 입법에 대해서 책임질 각오도 없이 이런 입법을 하시는 겁니까?
와.
그따위가 말이 되는 거예요, 지금?
책임지지 않으실 입법을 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누가 책임을 안 진단 말입니까? 국감 자리인지 몰라요?
압니다.
아직도 아직도 범죄자 다루는 검사인 줄 알아요? 여기 와서?
압니다.
안미현 검사!
제가 범죄자입니까?
우리가 범죄자로 보여요?
제가 범죄자로 보입니까?
그렇게 안 하고 있니에요? 국회의원에게도 그렇게 하는 사람이 그럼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하겠어요?
심해.
음.
국회의원들께서는 그러면 해당 기관을 본원으로
오늘은 국민의 이름으로 국정감사를 하는 자리예요.
검사들도 범죄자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야, 진짜.
와.
아니 기소해놓고 무죄 나오고 인생 다 망가뜨려도 책임 안 지는 게
한마디로.
음. 검사지.
검사들입니다.
음.
네.
국회의원은요, 국민의힘도 마찬가지고 민주당 국민의힘 할 것 없이 본인의 정치적 행위에 대해서 다 책임을 지는 거예요.
음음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투표로 선거로 책임을
선거를 통해서. 어 당연하지.
맞아요.
집니다.
맞아요.
검사들이 책임을 안 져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야.
저렇게 세상 정의로운 척했던 안미현 검사가 로스쿨
네.
음.
시험 문제를 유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몰랐는데요.
어. 네.
법무연수원 소속 검사가 로스쿨에 가서 검찰 실무에 관해서 강의도 하고,
음음.
아, 교수처럼?
음.
예, 그리고 검찰 실무 관련 문제도 출제하고
네.
음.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안미현 검사가 법무연수원에 있으니까 어, 성균관대랑 한양대에 가서
네.
음.
시험 아, 강의를 했나 봐요.
네.
음음.
강의를 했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때 강의를 한 내용들이 다 시험 문제로 나왔다는 거야. 그러면은 잘 가르쳤으니까 그렇게 했겠지 할 수도 있는데
어. 네.
음.
어, 강의 자료를 잠깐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네, 이렇게 이제 형광펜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만 다 출제가 됐고요.
어.
음음.
특히나 이 가운데 예를 들면 분묘 발굴처럼 평소에 거의 다뤄지지 않는 죄명,
음. 네.
음음.
평소에는 절대 출제되지 않는 죄명이
음음.
음.
문제로 제출이 됐다는 거야.
음 음음음.
출제가 됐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심각하다. 음. 이 문제가 있네.
음.
음.
안미현 너가 일부러 이거 다 알려주고 거기에서 시험 문제 낸 거 아니냐, 뭐 그런 의심을 받고 있는데요.
음. 음. 그렇죠. 네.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법무부가 기말 시험을 취소를 하고 치렀거든요, 이미.
음음. 다시. 음.
예.
음음.
치렀는데 그 취소하고 다시 시험 치르기로 했어요.
음음.
재시험?
예, 이 피해가 진짜 막심합니다.
그렇죠. 아니 이게 음.
이것과 관련해서 박은정 의원이 국회에서 지적을 했는데요.
음음. 음.
그 장면을 잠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최근에 로스쿨 그 파견 나간 검사 교수가 문제를 유출한 사건이 발-, 벌어졌습니다. 그 이거 보고를 받으셨죠?
네, 보고받았습니다.
이 검사 교수는 직무 배제하셨습니까?
예, 지금 예,
직무 배제하고 감찰 진행, 진행 중입니까?
예, 지금 그 법무연수원에서 그 원 소속총을 좀 복귀시키고 있고요. 예, 그리고 바로 감찰 시작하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징계가 돼야 되고 이 사건은 문제를 유출한 사건이기 때문에 업무방해에도 해당합니다. 대학교들에 대해서 형사처벌할 사안이고요.
네.
네.
음.
근데 지금 댓글에도 이거 보세요. 어, 족보가 있는 거겠지.
어, 아니 아니.
문제.
그거 아니에요.
아, 족보가 있는 거겠지. 그리고 안면이 워낙에 잘 가르쳤겠지. 이런 글들이 올라옵니다.
네.
아유.
우리 두 분 다 검사 출신이니까요.
제가 그 로스쿨 다니면서 이 과목을 들었잖아요. 저도.
음.
아 네.
네, 그 법무연수원에 실제 이제 현직, 현직 검사 한 일곱 명 정도 분들이 이제 로스쿨에 나눠 가지고 출강을 하면서 이 과목을 가르칩니다.
음.
음.
그러면서 실제로 어느 교수가 출강을 한 로스쿨에서 검사가 많이 나오냐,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그 교수의 명성 이런 걸 좀 좌우하기도 해요.
아.
네, 내가 가르쳤던 애들이 시험 잘 봤어. 아, 이게 나의 명예가 되기도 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갖고 열심히 가르치기는 하거든요, 교수님들이.
아, 네네.
근데 아무리 그래도 시험 문제를 이렇게 제가 들은 과목이니까 아까 나왔던 그 목록들이, 죄명 목록표들이 그게 이제 대검 예규에 있는 죄명들인데 거기에 형광펜까지 갖춰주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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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니까 이거 달달달 외워 이런 식으로 하지는 않거든요.
어. 어, 네네네. 네네.
왜냐하면 교수가 여러 명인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한 교수만 그래버리면 다른 교수들 뭐가 돼요.
어.
그렇죠.
그렇지.
예, 그러니까 아마 그 교수들이 합의해가지고 시험 문제를 출제로 하고 우리가 합의해서 이거 이거를 요런 방식으로 가르치자는 어떤 합의가 다 있습니다.
음.
예, 그대로 가서 해야 되는 건데 저거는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저 듣도 보도 못했어요. 저런 식으로 하는 거는. 예.
어.
그 저런 네, 저거는 이제 문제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맞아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 유출에도 해당해 보여, 해당한다고 보여지고, 그러면 이 대학교에 대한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에도 해당하고, 저 검사 교수가 강원대에도 출강한 것으로 확인이 되어서 강원대는 국립대이기 때문에 공직, 공무집행 방해에도 해당합니다.
와. 음, 그러네. 어. 어.
그리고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성악가 교수회에서 저-, 지정한 입시 지정곡을 유출한 경우에는 그게 국립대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공무상 비밀 누설에도 해당한다.
음.
이게 대법원 판례에도 있어요.
오, 그래요?
그러니까 이 검사 교수의 문제 유출은 굉장히 심각한 형사 사안에도 해당하고 또 중징계할 사안입니다.
오.
그리고 재시험으로 그냥 이게 그 뭐 괜찮다고, 어, 볼 수가 없는 게 처음 시험에서 잘 본 시-, 잘 본 학생들이 있을 거
어
아,
아니에요.
그렇죠.
그 학생들은 다시 시험을 왜 봐야 됩니까?
그렇죠. 그렇지.
굉장한 불공정이 발생해버리고 이건 해소, 회복이 안 됩니다.
맞아요. 회복이 안 되죠.
근데 검찰 실무 과목은 나중에 검사를 지원할 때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고 점수가 반영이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 로스쿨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어, 시험이었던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것은 법무부 차원에서 저 검사 교수에 대한 제대로 된 조치, 법적 조치를 해야 된다.
아, 형, 형사처벌 대상이겠군요.
형사 대, 형사 사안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오.
저것은. 그래서 그 징계 절차를 진행함과 동시에 수사도 해야 된다. 그리고 저 왜 저랬는지 이해가 안 되잖아요.
네. 네.
물론 이제 자기 공명심 때문에 자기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시험 잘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공명심 때문에 했다면 더더욱 문제가, 그럼 저런 검사한테 수사권을 주면 얼마나 그 공명심, 이상한 공명심으로 굉장히 위험한 짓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위법한 것까지.
네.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사안을 제대로 처리해야 되고 검사들 수사권 정말 이렇게 줘야 되나? 다시 고민해 봐야 되는 거죠.
네. 그 검찰 실무를 로스쿨 다닐 때 배웠어요.
예, 예.
요 시험도 보고.
그렇죠. 검찰, 예.
그럼 그때 뭐 조작 수사도 배우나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러지. 예를 들어서 뭐 엄희준이
궁금하네. 어,
예.
강사로 나갈 수도 있고,
어, 약간 궁금하긴 하네.
그렇죠.
어, 뭐 궁금하지 않아?
어, 궁금해, 궁금해,
예.
조작
궁금해.
어, 어
수사를 밝히는 법은 배워야 돼요.
음.
박상용이 같은 애가 갈 수도
예.
그렇죠.
있거든요.
예.
그렇죠.
네.
듣기
실제로 박상용 검사 같은 경우에는 법무연수원 교수죠.
어, 뭐 교수님,
와, 이거
예.
어, 그
실제로.
큰일이네.
연어술 파티 방법 그거 가르쳐 주나?
그 지금 안미현 검사보다 더, 안미현 검사 로스쿨 학생들을 가르치지만 박상용 검사는 그 시- 이미 검사가 된 일 년차 신임
네.
아.
아, 아, 일 년차 신임 검사를 가르쳐요, 박상용이.
검사들을 가르치는 교수입니다.
예.
주먹, 주먹, 주먹. 천백십삼 호.
네.
여기에 양쪽 변호사들을 불러갖고 술을 먹이라 말이야. 어? 먹여도 된다니까 이놈들아. 이런 거.
예. 듣, 듣기 평가해가지고 자 들으셨죠?
<laughs>
이건 뭡니까? 종이 소리? 돈 소리지 이놈들아. 이 바스락 바스락은 돈으로 가는 거야 이놈들아.
그리고 또 하나는
<laughs>
박상용.
그러니까 박은정 의원님은 형사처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피해를 당한 사람이 다른 대학에 다니는 법학전문대학원 학생들이에요.
어.
왜?
걔네가 이제 피해 보는 거죠.
그렇죠. 왜냐면 이게 일곱 명이서 같이 강의를 하면 미리 모여서 교환도 똑같이 해야 돼요.
예.
왜냐면 그래야 형평성이 맞잖아요. 근데 안미현 검사가 저렇게 음영으로 예를 들면 하이라이트해서 이렇게 하-, 주-, 알려주면 그 안미현 검사 밑에서 수-, 시험을 본 사람들만 혜택을 누리는 거잖아요.
네.
다른 사람들은 그걸 전혀 안 하고 일반적인 강의를 했으니까. 그렇다고 하면 저건 그 다른 대학에 다니는 로스쿨 학생들이 항의를 해야 될 사안이에요. 자기들이 피해를 당한 거잖아요.
네.
결국 안미현 검사 때문에.
네. 네.
그런 문제도 같이 논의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네. 아, 저, 아, 죄송합니다.
실제로
제가 꽁트 중에 실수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
뭐요?
천백십삼 호가 아니라 천삼백십삼 호. 네.
아, 요거 확실하게.
아, 이거 확실하게 갑니다.
예, 일삼일삼.
아, 박상용 미안.
예.
아, 상용 미안.
예.
네.
천백십삼 호 검사는 무슨 죄입니까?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아, 천삼백십삼 호.
이건 이 과목이 두 개가 있는 게 검찰 실무가 있고 재판 실무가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재판 실무 과목은 판사가 나옵니다. 네, 근데 이제 실제로 재판 실무 같은 과목은요, 판사들끼리 합의를 해가지고 시험이 다가오면은 질문 금지 기간이라는 걸 설정을 해요.
음. 음. 어, 아예.
예, 진짜 자기들이 합의해서 여기까지만 가르친다 가공 그 거기에서 강의한 적어놓은 이외의 강의나 말을 하면 안 돼요.
아.
그렇지.
하면 안 되고 몇 몇 월 며칠까지만 질문 딱 받고 그 이후에는 딱 끊고 연락도 안 됩니다.
오. 아,
아예.
어.
그래요?
예.
그렇게 해야 정상이지.
근데 예, 근데
어, 제대로
형평성을
검찰 실무 같은
하네.
전혀 맞춰.
경우에는 지금까지 좀 많이 느슨했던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과거에 우리 쌍둥이 자매 아버지 유- 문제 유출 사건 있잖아요.
아, 그럼.
음.
네.
제가 보니까 아버지 징역 삼 년 실형 받았어요.
아이고, 삼 년.
이게 다를 바가 뭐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안미현 검사도 징역.
안미현 검사는 이번 시험을 통해 갖고 검사된 사람한테 수사 받으면 되겠네.
음.
아.
네.
<laughs> 잘 배웠지?
<laughs> 네.
나 이제 하면 <laughs> 네.
<laughs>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건 아무튼 형사처벌 대상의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이거 뭐 징계로 끝날 문제가
그렇죠.
네. 그건 아니죠.
아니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